This could be us. So back to what I was saying. Could be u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주쟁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전장 컨텐츠인데 빌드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려고 해요. 제가 이때까지 많이 해보면서 가장 승률이 괜찮았고 직업별 상대하기도 가장 무난한 빌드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장 해보니까 이 세트가 제일 좋아요. 제가 봤을 땐 파열쐐기랑 그다음 뼈쐐기, 그다음 뼈창, 중독, 그다음 시체 기둥, 그다음 밴시, 공포 주는 거, 그다음 뼈벽, 이제 초당 데미지. 왜냐면 강령술사로 공명이 높아요. 만약에 이 공명 수치가 높아요. 그러면은 뭐 공격력도 세고 당연히 평점도 세겠죠. 그러면은 솔직히 골렘들 다 데리고 가도 상관없어요. 골렘, 하수인, 그 다음 원래 내가 PV에서 썼던 자주 쓰는 빌드, 망자의 저주 뭐 이런 거든 저주 섞고 아니면 뼈갑 섞고. 근데 많이 해보니까 테크 트리에서 저처럼 약간 어중간하신 분들 또는 조금 약하시거나 조금 저보다는 스펙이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세팅 가장 좋아요. 판마다 조금 다른데 뭐 비율이 좀 있겠죠. 성전사, 뭐 야만, 특히 성전사나 야만, 뭐 악사나 법사는 항상 많고, 근데 악사나 법 뒤로 빼줄게. 자, 이렇게 뭐야? 아, 저 수도사였구나. 법사인 줄 알았네. 아, 안돼. 요런 건 잡을 수 있죠. 근데 이게 강령이 보시다시피 투사체가 느려요. 그래서 쏴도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스킬에 많이 의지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기분 나쁘게 해주고. 아, 이거 쉴드 써줄걸. 오지마. 자, 요렇게만 깔짝깔짝 해주는 거예요. 지금 팀원들이 되게 좀 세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나오질 못하네요. 저 친구들이. 일로와. 안되지. 악사랑 법사는 쉬워요, 상대법이. 근데 수도사나 뭐 성전사, 수도사, 야만전사 조금 어렵습니다. 죽인다는 생각으로 하지 말고 괴롭혀준다는 생각으로, 시간 버텨준다는 생각으로 팀원들 올 때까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안 죽기만 해도 그냥 급하는 1인분 한 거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안 죽으면은 좀 문제가 있지만. 자, 귀찮게 해주고. 저분이 태무친 저분이 지금 캐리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망상 걸려주고.
잠깐만. 스킬 다 빠지면 조금 위험해요. 악사가 순간딜이 엄청 세가지고. 뭐야, 열로 갔다 절로 갔다가 공포 걸어주고 바로 도망 못 가게. 좋아요. 와? 안 와? 더 이상 앞으로 갈 필요는 없어요. 여기만 막으면 되니까. 저 친구. 안 따라가. 저 왜 안 뜨지? 자. 자, 이렇게 무난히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빌드 하라는 이유는 뭐냐면, 공명이나 또는 스펙이 너무 낮아서, 낮은 분들은 하수인을 뽑아내도 걔네가 다 죽으면 맨몸이죠. 근데 그 하수인들도 되게 빨리 죽어요. 몸이 약하기 때문에. 그러면 맨몸으로 이제 평타밖에 못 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도 못 살고 누가 붙으면 저도 죽고 하수인도 없고 팀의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거죠. 근데 뼈벽, 뼈세기, 아니 뼈갑옷, 망령 공포주기, 적어도 지금 CC기가 3번, 1번. 그 뼈세기는 출혈 데미지가 있어요. 상대가 이제 피를 먹고 싶어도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게 귀찮게 하는 거. 그리고 뼈창. 뼈창은 둘 다 이런 식으로 CC기들을 잘 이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상대방이 좀 더 귀찮을까, 좀 더 짜증이 날까, 이거를 조금 생각하는 빌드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고하시고, PVP를 전에 이제 이 방식이 아닌 하수인 방식으로 하신 분들이 만약에 조금 더 수월하게 게임이 진행됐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